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이 차량인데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가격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의 가격은 고정 댓글은 물론이고요. 영상 내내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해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있는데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모니카 유튜브에 올라오면 바로 나가는 매물이기도 하죠. 벤츠 자동차 GLC 차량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 인기 좋은 흰색 바디라서 더더욱 추천사 강력하죠. 스펙과 정보 안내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GLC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벤츠 GLC 클래스 GLC 삼백 포매틱 등급 차량입니다. 이십 년 팔월에 최초 등록되었기 때문에 연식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도 하고요. 키로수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현재 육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인 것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성능 기록부랑 보험 이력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련자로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의 가장 중요한 가격도 말씀드려보도록 해봐야겠죠. 해당 차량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에게만 가능한 가격입니다. 사천육백이십만 원에 차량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GLC 차량 보고 계신 분들, 이 차량 기다렸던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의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아무래도 흰색 바디입니다. GLC 차량 인기 좋은데 흰색 바디면 더더욱 인기가 좋겠죠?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GLC 차량 간략한 스펙과 정보 안내 드려봤는데요. 너무나 추천 요소가 강력하죠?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것도 한 몫을 합니다. 동급 매물 대비해서 약 백오십만 원 정도는 저렴해요. 추천 요소가 강력해요. 그럼 이제 간략하게 해당 차량 줌업해서 상품화 상태 보여드릴게요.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GLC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인 것은 영상을 통해 다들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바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라이트 부분부터 확인해 보고요. 범퍼 하단 부분, 이어서 널찍한 그릴 부분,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앞모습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널찍한 본넷 부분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한 본넷과 앞 유리창인 것을 정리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해당 차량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너무나 깔끔한 휠 상태입니다. 휘기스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비주얼적으로도 좋게 다가오는 휠 상태인 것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해당 차량 타이어가 너무 좋습니다. 굿이어 타이어가 잘 들어가 있는데요. 트레드가 너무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차량이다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전체적으로 측면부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GLC 차량 역시나 SUV 차량답게 차체가 크고 널찍합니다. 그러다 보면 거기에 플러스로 흰색 바디다 보니까 보다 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습니다. 뒷 범퍼부터 이어서 뒤 휀다, 이어서 측면부 상단, 중단, 하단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좋은 측면부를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또한 사이드 스텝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차체가 높잖아요. 하지만 사이드 스텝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편리한 승하차가 가능하시겠죠. 여기까지 측면부였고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중단부 보게 되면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존재하는데 깔끔함 유지하고 있어요. 또한, 또한 신형 번호판도 들어가 있어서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단부 보겠습니다. 후미등과 머플러, 전체적인 범퍼 하단 부분 당연지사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후면부는 말해 뭐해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어요. 당연지사 해당 차량 파워 트렁크 옵션도 당연지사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보여드리면서요. 나가서 정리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네, 해당 GLC 차량 내부 안내해드리기 전에 도어 쪽부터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메모리 시트는 물론이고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스피커, 전체적인 도어 안쪽은 충분히 깔끔함을 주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내부도 안내해드리면서 시트 상태 보도록 해볼게요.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만큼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상태 말해 보여줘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열도 보도록 해볼게요. 이 열에도 당연지사 열선 시트 옵션이 당연지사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너무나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죠. 송풍구도 위치하고 있어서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일 열과 이 열 시트 상태 충분히 깔끔하고 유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핸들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핸들은 좌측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은 물론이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버튼 상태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추천수가 강력한 핸들이에요. 좌측을 보게 되면 라이트 제어 장치 부분은 물론이고요. 계기판 보게 되면 쉐이크레스는 물론이고, 벤츠 자동차 같은 경우는 계기판은 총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보다 더 내 입맛에 맞춰서 세팅이 가능합니다. 또한 위쪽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네요. 센터 fascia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위쪽을 보게 되면 널찍하고 길쭉한 디스플레이 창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디스플레이 창이 또 터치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비, 미디어 플레이어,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밑으로는 송풍구 부분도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공조장치 컨트롤러 부분이나 각종 미디어 트립이나 차량 정보 트립 버튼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죠. 센터 터널 쪽도 보겠습니다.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과 컵 홀더, 또한 해당 차량은 스마트키 두 개가 있다는 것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내려가게 되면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는 물론이고요. 좌측과 우측 드라이브 모드나 각종 옵션들로 지비가 된 차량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쪽을 보게 되면 벤츠 정품 블랙박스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리면서, 또한 GLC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는 인디 오더입니다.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감에 따라서 타 GLC 매물과는 차별화를 둘 수 있겠죠.
여기까지 해당 GLC 차량이었고요. 전체적인 분위기 띄워드리면서 나가서 정리시켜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자동차 GLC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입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에 GLC 차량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이라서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기도 해요. 플러스로 가솔린 엔진이라서 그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지금 스펙과 정보, 가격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GLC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